뭐라고 재하야?
연못에서
응.
무슨 일이?
우와, 진짜. 재하 책 엄청 잘 읽네. 또 엄마 읽어줘봐. 무슨 내용이야?
있어?
응.
시작 정리해보자.
응? 누구야? 응. 누구야?
이 줄을
벌? 벌이 살려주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응.
아
<laughs>
정봉.
아!
에, 에, 에.
개미는 보고만 있네. 지우야. 응. <gasps> 또 퐁당했네.
그 다음 나이에는 여기 있다.
응, 여기 힌트.
타이핑.
응. 이제 달팽이가 구하러 왔어?
음, 음,
벌, 파리, 무당벌레를 구하려고 달팽이가 가는데 달팽이도 퐁당 빠져버렸어.
붕.
아, 벌, 벌, 다, 파리, 무당벌레, 달팽이.
여기 텐트 있다. 여기는, 여기는 계속 텐트 있나 봐. 토끼야.
이번엔 토끼가 풍덩 하고 구하러 갔어?
음.
음, 개미는 왜 보고만 있네?
어,
응.
좀.
이번엔 누구야? 얘 누구야?
고슴도 치겠다.
고슴도치네. 누구야, 재하야? 고슴도치, 토끼, 벌, 파리, 무당벌레, 달팽이?
아, 정봉. 나 진짜, 나는 진짜 나쁜 경찰한테 잡혀버렸어.
누가 왔어?